자, 여러분들, 제가 오늘 뭔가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아 보이죠? 뭔가 개빡쳐 보이죠? 예. 이번 연도 역대급으로 짜증났습니다. 예. 솔직히 돈 날린 건 얼마 없고 어차피 돈은 금방 벌어가지고 돈은 괜찮거든? 근데 기분이 안 좋아요. 기분이. 잘 봐라. 여기부터 잘 봐요. 여기부터. 자, 일단 여기가 시작, 시작점이에요. 자, 팔십육 퍼센트다. 성공 한 번, 실패 한 번. 자, 여기서 자, 성공 한 번, 또 실패 한 번. 자, 이 대 이죠? 자, 여기서 이 대 삼 됐어요. 예. 자, 여기서 삼 대 삼. 자, 삼 대 사 됐습니다. 다시 말하자면 팔십육 퍼센트예요. 예. 사 대 사, 어, 오 대 사, 오 대 오. 어, 오 대 오 됐어요. 자, 성공 다섯 번, 실패 다섯 번 했다가, 응, 실패 여섯 번. 자, 여기에서 성공 여섯 번, 실패 일곱 번. 성공 확률 팔십육 퍼센트 가지고, 어, 성공 확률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기적을 여기서 체험을 해가지고요. 일단 첫 번째로 빡쳤고요. 자, 그러면서 특수장비 인챈트 할 때, 야, 여기서는 뭐라도 되겠지? 어, 십이 작이 안 가져요. 예. 자, 그리고 여기서도, 예, 십이 작이 안 가지네? 이 새끼들은 뭐지? 그래가지고 결국 남은 건 맨 처음에 인챈트 했던 수치 낮은 망토 하나. 아, 그래도 야, 재미 두 개 더 있잖아. 이거라도 성공해줬겠지 하고 넘어왔거든요? 자, 팔십삼 퍼센트네? 아, 어떤 거 내가 안 먹었지? 아, 묘역이 있구나. 그럼 신약 먹으면 되겠네 하고 했어요. 자, 바로 실패. <laughs> 어? 또! 또 올렸어! 어! 자, 성공! 야, 이번에는 될 거야. 어! 된다! 실패! 어! 여기서도 기적을 또 보여줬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정도면 어? 야, 타이틀을 뭐라도 성공하겠자고 그냥 있는 대로 타이틀로 다 교환했거든요? 어, 실패. 실패. 천분의 일, 만분의 일, 백분의 일 다 섞여 있어요. 근데 하, 다시 봐도 짜증나네 진짜. 어, 그렇게나 잼작 그따구로 어, 그 가격 확률로 어? 팔십육 퍼센트를 오십 퍼센트로 만들어버리는 기적을 보고도 타이틀이 하나 더 성공을 안 해요. 예, 이거 봐요. 성공을 안 합니다. 자, 안 하고, 안 하고, 안 하고, 안 하고. 어, 여기서 또 진짜 하, 지금 이분 웃고 있지? 눈 봐봐, 눈. 이분 웃고 있는데 눈 봐봐. 빡침이 보일 거예요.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요, 돈은 금방 번다는 마인드예요. 진짜 금방 벌잖아요. 예, 맘만 먹으면 하루에 오십억 이상도 그냥 법니다. 진짜 백억 이상도 벌 수 있어요. 대신 방송을 말아먹겠지만. 근데 어, 성공하는 게 없으니까 개빡치는 거예요. 개빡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로얄 백 개를 샀다? 어, 결과는 뭐 내 기분이 이런 거 보면 알지? 어? 지금 얘 표정 봐, 얘 표정 봐, 표정 봐. 표정 점점 안 좋아지는 거 봐. 점점 안 좋아지는 거 봐. 이러고 나 진짜 개빡쳐가지고 남은 돈으로 오십 개 더 샀다? 자, 여기서 자, 어, 또 망했어요. 망했어요. 지금 어? 개빡쳐가지고 어? 돈 다 날리고 어? 뭐 성공한 것도 없는 상태로 어? 날린 돈 커버하겠다고 지금 이거 나누면서 경매장에 올리고 있는데 표정 봐. 어? 진짜 짜증났었습니다. 예. 최근에 운이 너무 좋았던 건 사실이에요. 너무 좋았던 건 사실인데, 아니 갑자기 운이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고 어? 되는 게 없으니까 미치겠더라고요. 와, 아니 이게 그 운 떨어지는 게 이렇게 떨어지면 상관없어요. 근데 갑자기 이렇게 떨어져 버리는 거야. 개빡쳐 버리는 거지 진짜. 제가 이럴 땐 보통 어? 개빡쳐가지고 어떻게든 빡치는 거 없애려고 어? 정신승리라도 하려고 다른 거 뭐 하나라도 성공하게 하려고 하거든? 성공이 안 되니까 더더 빡쳐. 내가 제어를 해야 되는데 어? 제어를 하기에는 속이 부글부글 끓는 거야. 성공을 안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 이후로 계속 짜증났었어요. 계속 짜증났었어. 근데 어 여러분들 그 제가 어 이제 은준이가 있잖아요. 은준이가 있다 보니까 은준이가 저에게 효도를 했습니다. 예, 어떤 효도를 했냐면요. 그 제가 보통은 이렇게 빡치면 현질해서 막 로얄을 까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뭐라도 띄우려고 하는데 은준이 먹여야 된다. 은준이 맛있는 거 먹이고 뭐 좋은 거 입히고 뭐 여행도 다니고 해야 된다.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. 그 생각이 들자마자 현질을 해서 로얄 까는 건 참아야겠다. 현질하지 말자. 어 그래. 게임 엘리만 뭐 쓰면 됐지. 은준이 먹여 살릴 돈까지 쓰지 말자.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멈추고 그냥 짜증난 상태로 계속 있었어. 짜증난 상태로, 개빡치는 상태로. 어. 괜찮아, 괜찮아. 그래도 이게 다행일 수가 있어요. 왜냐면 팔 일 후에 대규모 업데이트잖아요. 팔 일 후에 대규모 업데이트라서 그때 갑자기 이렇게 됐으면요, 남들 다 꿀 빠는데 전 꿀 못 빨았을 거예요. 근데 미리미리 운이 안 좋았어 봐. 그러다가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에 운이 다시 좀 좋아져 봐요. 그럼 그때 어느 정도 꿀을 빨 수 있다는 거잖아. 지금 이렇게 망한 게 다행일 수도 있어. 어. 근데 그래도 기분 더러운 건 어쩔 수가 없다. 어. 이따가 이쁜이에게 위로라도 받아야지. 이쁜아, 나 오늘 망했어 하면서. 근데 때리진 않겠지? 으이구 이 화상 하면서 때리진 않겠지?
<laughs> 아, 맞다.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더 있어요. 자, 비하인드 스토리. 아, 요즘 레테배지가 개꿀이래요. 그래가지고 제가 레테배지 한 개 캔 다음에 십이 장 안 되고 다 터질까라고 했거든? 근데 어 역시나 십이 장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개빡쳤어요, 이때도. 그 다음에 인벤토리에 미카엘라 스티커가 돌아다니는 거야. 설마 얘도 십이 장 안 되겠냐? 라고 생각하고요. 어, 이제 쭉 질러봤습니다. 쭉 질러봤는데, 어, 야, 이제 진짜 되려나? 어, 어림도 없지. 어. 그냥 되는 게 없었어요. 되는.